위치에 가서 쉽게 용접하다가 어, 전류가 약해요. 그러면은 바로 옆에서 올려주고 원하는 전류값을 쉽게 쉽게 바로바로. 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 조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직접 써보고 깜짝 놀란 장비, 바로 세다 삼백오십 TIG PRO 제품인데요. 이 친구는 단순한 알곤 용접기가 아니고 알곤 아크 겸용은 기본, 펄스 기능, 전해연마 기능, 그리고 리모트 전류조절 선까지 구매하시는 분에게 모두 증정을 하는데요. 말 그대로 현장용 풀옵션 장비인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전문가분들이 삼오공 TIG Pro를 찾는지 확실히 아실 겁니다. 튼튼한 케이스에 고급스러운 전면 패널, 디스플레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는데요. 제품 궁금하니까 빨리 기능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왼쪽에 전해연마 기능 있죠? 전해 연마를 한번 해볼 건데요. 붓 표시에 설정을 하시고 작업을 하면 되는데요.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헤드 토치 소모품 있죠? 용접을 다 하고 난 후에 소모품을 빼주시고 전용 아답터를 헤드에 연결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연결해서 연마액만 묻혀서 닦아주면 끝나는, 이런 식으로 그냥 연마액을 묻혀서 쑥쑥 문질러만 주면은 용접 자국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 됐어요. 지금 보시면 용접 자국을 깨끗하게 지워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전해연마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곤 용접기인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크 용접 기능, 이 제품 아크 용접도 가능한데요. 아크 모드로 설정했을 때 리모트에서 조절이, 조절도 가능하고 뺐을 때는 본체에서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핫스타트, 아크 포스 기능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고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수동 자동 크레이터, 크레이터 수동 자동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 수동 모드는 스위치를 눌렀을 때만 용접이 가능한데요. 주로 이제 가접 용접할 때 사용을 많이 하고, 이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원하는 포인트에 스위치만 누르면은 초보자분들도 용접이 가능하고요. 다음은 크레이터 자동 모드인데요. 자동 모드를 설정하고요. 자동 모드는 스위치를 눌렀다 떼면 주 용접으로 쭉 이루어지다가 다시 누르면 꺼지는 그런 기능인데요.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크레이터 자동 모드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알곤 모드에서 펄스 기능이 가능해요. 펄스를 설정하고요. 펄스 모드는 왜 초보자분들이 좋아하는 기능이냐, 용접 전류가 자동으로 설정이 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위빙, 위빙 용접을 그냥 일자로만 가도 전류가 세였다 약해졌다 세였다 약해졌다 되기 때문에 용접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펄스 용접이고, 어, 펄스도 간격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펄스 주파수를 한번 올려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고속 펄스, 이번엔 저속 펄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류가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초보자분들도 쉽게 용접을, 비드를 이쁘게 낼 수 있는 그런 펄스 모드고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텅스텐봉을 뾰족하게 갈아주시고요. 그 다음 텅스텐봉을 헤드에 체결했잖아요. 그 다음 텅스텐봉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튀어나오게, 그 다음은 용접을 해야 되는데 용접하고자 하는 모재에 텅스텐봉을 살짝 떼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세라믹 있죠? 세라믹을 그냥 딱 모, 모재에 대요. 대고 기울였다가 피면 간격이 유지가 되거든요. 이렇게 유지가 되죠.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살짝 뗐을 때 원하는 포인트에 스위치 누르면 딱 용접이 되는, 이런 식으로 용접이 되는 알곤 용접 기초다. 오늘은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된 세다 삼백오십 알곤 용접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리모트선의 편리함, 전해연마 기능의 깔끔함, 펄스 기능으로 초보자도 프로처럼 모든 게 다 가능한 알곤 아크 겸용 제품 만족하셨을까요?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